백이열전, 관한열전, 이번에는 노자 한비열전입니다. 훌륭한 상인은 물건을 깊숙이 숨겨둔다. 노자는 초나라 고현 여향 곡인리 사람으로 성은 이씨, 이름은 이, 자는 백양, 시호는 담이다. 그는 주나라의 장서를 관리하는 사관이었다. 공자가 주나라에 가 머무를 때 노자에게 예를 묻자 노자는 이렇게 대답했다. 당신이 말하는 성현들은 이미 뼈가 다 썩어 없어지고 오직 그 말만이 남아있을 뿐이요. 또 군자는 때를 만나면 관리가 되지만 때를 만나지 못하면 바람에 이리저리 날리는 다북쑥처럼 떠돌이 신세가 되어 훌륭한 상인은 물건을 깊숙이 숨겨두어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보이게 하고 군자는 아름다운 덕을 지니고 있지만 모양새는 어리석은 것처럼 보인다고 나는 들었소. 그대는 교만과 지나친 욕망, 위선적인 표정과 끝없는 야심을 버리시오. 이러한 것들은 그대에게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소. 내가 그대에게 할 말은 다만 이것뿐이요. 공자는 돌아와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나는 새는 잘 난다는 것을 알고 물고기는 헤엄을 잘 친다는 것을 알며 짐승은 잘 달린다는 것을 안다. 달리는 짐승은 그물을 쳐서 잡을 수 있고 헤엄치는 물고기는 낚시를 드리워 낚을 수 있고 나는 새는 화살을 쏘아 잡을 수 있다. 그러나 용이 어떻게 바람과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는지 나는 알 수 없다. 오늘 나는 노자를 만났는데 그는 마치 용 같은 존재였다. 노자는 도와 덕을 닦고 스스로 학문을 숨겨 헛된 이름을 없애는 데 힘썼다. 오랫동안 주나라에서 살다가 주나라가 쇠락해 가는 것을 보고는 그곳을 떠났다. 그가 함곡관에 이르자 관령 윤희가 이렇게 말했다. 선생께서는 앞으로 은둔하려 하시니 저를 위해 억지로라도 글을 써주십시오. 이 말을 듣고 노자는 도덕경 상하편을 지어 도와 덕의 의미를 오천여 자로 말하고 떠나갔다. 그 뒤로 그가 어떻게 여생을 살았는지는 아무도 모른다. 어떤 사람에 의하면 노래자도 초나라 사람으로 열다섯 권을 지어 도가의 쓰임을 말하였는데 공자와 같은 시대 사람이라고 한다. 대체로 노자는 백육십여 살 또는 이백여 살을 살았다고 한다. 이처럼 노자가 오래 살 수 있었던 까닭은 그가 도를 닦아 양생의 방법을 터득하였기 때문이다.
공자가 죽은 지 백이십구 년 되던 해 사서의 기록에 의하면 주나라 태사 담이 진나라 헌공을 만나 이렇게 말했다. 진나라는 처음에 주나라와 합쳤다가 오백 년이 지나면 나뉘고 나뉜 날로부터 칠십 년이 지나면 패왕이 나올 것이다. 어떤 사람은 담이 바로 노자라고 하고 어떤 사람은 그렇지 않다고 한다. 이 세상에는 그것의 옳고 그름을 아는 이가 없다. 노자는 숨어 사는 군자였다. 노자의 아들은 이름이 종인데 위나라 장군이 되어 당간을 봉토로 삼았다. 종의 아들은 주이고 주의 아들은 궁이며 궁의 현손은 가인데 가는 한나라 효원 문제를 섬겼다. 가의 아들 해는 교수왕 앙의 태부가 되어 제나라를 다스렸다. 세상에서 노자의 학문을 배우는 이들은 유가 학문을 멀리하고 유가 학문을 배우는 이들은 역시 노자의 학문을 내쳤다. 길이 다르면 서로 도모하지 않는다 라는 말은 정말 이러한 것을 두고 한 말인 것이다. 노자는 하지 않는 것으로서 저절로 교화되게 하고 맑고 고요하게 있으면서 저절로 올바르게 되도록 했다.